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어르신들은 인지기능과 신체 기능이 약해져 본인 뜻대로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. 그런 자신이 속상하고 자책하거나 화를 내실 수 있습니다. 어르신이 흥분했을 때 여러분의 귀한 금손이 잘못 대응하면 본의 아니게 상황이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손은 귀한 금손입니다. 그럴 때는 한 걸음 쉬었다가 손길을 내밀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음이 급해지면 폭력이 되기 쉽고 어르신이 넘어지거나 상처를 입어 결국 우리 금손의 자존감도 떨어진다는 점을 공유하며 오늘의 인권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